네, 안녕하세요. 네, 이 시간에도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흘러간 옛 가요입니다. 나그네 설움, 네, 고려송 작사, 이재호 작곡, 백년설 노래입니다. 네, 먼저 곡을 들으시고 난 후에 그 후에는 저와 함께 악기가 준비되시는 분은 연습을 같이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악기는 low D가 되겠습니다. 네, 그냥 높은 D는 음역이 좀 높아서요. 낮은 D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먼저 곡을 들으신 다음에 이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 작사가 고려성, 또 작곡가 이재호, 어, 가수 백년설, 네, 이 세 분 모두 물론 다 예명입니다. 네, 본명은 따로 있지요. 어, 나라 이런 식민지하의 슬픔을 나그네에 비유해서 아, 표현했다 해서 참 많이 애창되었던 그런 아, 곡이라고 합니다. 어, 세 번째 줄에 보시면 십오 마디에 에, 첫 어, 노래가 시작되는 부분에 바이브레이션 표시를 해놨습니다. 아, 그 밑에 줄에는 트레몰로 어, 주법을 표시해 놨는데요. 다시 반복해서 어, 올라와서 다시 할 때는 똑같이 바이브레이션 트레몰로 하지 마시고 반복할 때는 베이스 기호를 따라서 해주시는 게 변화를 추구하는 게 되겠습니다. 네, 그렇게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일 밑에 줄로 내려가는 코다 부분 제가 표시를 해놨는데, 뭐 <clears throat> 이 흐름에 대해서는 이제 여러 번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아, 이제는 뭐 아, 굳이 설명을 안 드리더라도 어, 잘 아시리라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이 노래비 역시 백년설 가수의 고향인 성주에 있다 합니다. 성주 고등학교 내 교정 안에 노래비가 있는 사진이 올라와 있더군요. 그 다음에 그 작사가 고려성 씨의 본명은 조경환인데 그 나화랑이라고 하는 그 작곡자가 또 그 동생입니다. 그래서 그 형제 고려성과 나화랑 씨의 그 형제 노래비도 어, 김천인가 어디에 뭐 있다고 하더군요. 하여튼 전국에 노래비가 엄청 많이 있지요. 자, 그러시면 이제 low D를 준비되신 분은 저와 함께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네, 혹시 함께 연습하신 회원이 계신지 모르겠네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옛 가요 나그네 설움을 검토해 보았습니다. 이제 앞으로 몇 곡 더 옛 가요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곡을 준비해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만 마치고요. 자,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